네, 안녕하십니까. 술월의 정화일간입니다. 술월이면 한조한 계절입니다. 춥고 건조하다. 항상 자기 계절의 그 기온과 습도를 기본적으로 갖추고, 그리고 그것이 너무 지나치지 않도록 반대되는 기운으로 조후, 조화로운 기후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술월이면 일단 겨울에 가까워져서 춥다. 추우면 사주가 완전히 춥지 않도록 적당히 따뜻한 기운으로 보완을 해 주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사주가 지나치게 따뜻해 버리면 원래 자기가 태어난 계절에 반하기 때문에 그것은 더 안 좋습니다. 적당히 따뜻한 기운으로 보완을 해줘야 되고, 또 적당히 습한 기운으로 그 조한 상태의 기후를 적당히 조화롭게 만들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술월이라고 하는 1년 중에서 가장 건조한 계절에 태어났는데 사주가 너무 습해버리면 자기 계절에 합당한 기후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가장 꺼리는 겁니다. 항상 자기가 추울 때 태어났으면 사주가 적당히 추워야 되고, 더울 때 태어났으면 사주가 적당히 더워야 되고, 거기에 반대되는 기후를 조절하는 기후를 적당히 갖추고 있어야 된다. 일단 술월 정화를 봤을 때 두 가지의 관계만 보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정화 일간이 술토에 의해서 설기가 된다는 겁니다. 정화가 열기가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술토에 의해서 설기가 돼버리면, 불이 꺼져버리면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한다. 그래서 첫째, 인화를 해줘야 됩니다. 첫째, 갑목으로 목생화해서 인화해줘야 된다. 목생화로 인화해서 정화일간이 자기 실력을 갖도록 해야 된다. 술토에 의해서 불이 꺼지지 않도록 꺼져가는 것을 막아줘야 된다. 이때 을목은 인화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신월이나 유월에는 갑목을 첫째 용으로 했지만 그래도 갑목 없고 을목만 있어도 을목이 그렇게 습한 을목이 아니면 정화를 인화해서 일간이 실력을 갖도록 해줄 수 있었는데, 술월에는 을목으로는 많이 부족하다. 갑목의 인화가 있어야 된다.
그리고 술토를 소토해줘야 된다. 술토라고 하는 자기가 태어난 곳, 그리고 자기가 사는 곳을 소토해줘야 된다고 하는 것은 자기가 처한 환경을 개척한다, 개발한다. 스스로 자기의 환경을 개척해서 살아나갈 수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갑목으로 정화를 인화하고 술토를 소토하고 두 가지 역할을 갑목이 동시에 해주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 사주 원국에 갑목이 없다면 대운에서라도 갑목이 와서 한번 인화를 해줘서 실력을 갖도록 만들어 줘야 된다. 그리고 그러면 인화한 정화로 경금을 화극금 재련해야 공이 크다. 물론 술월 자체가 금 기운이기 때문에 갑목으로 인화만 해도 재련할 금이 있는 거지만 이렇게 경금이 투안에서 뚜렷하게 갑정으로 재련할 경금이 있어야 사회적 공이 크다. 그리고 병화는 갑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사주의 가장 중요한 공통령인 갑을 보호한다. 화극금으로 금극목으로부터 갑을 보호한다. 그러니까 육신으로 따지면 재극인을 방지한다는 건데, 이것은 항상 병화가 있으면, 사주에 병화가 있으면 그때는 갑을 키우는 능력이 있다. 갑을 키운다. 사주에 갑목이 없어도 갑목이 있는 것 버금가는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병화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갑을 보호하고 조후 역할도 합니다. 춥기 때문에 술월이면 추운 계절이 들어왔기 때문에 기후를 조절하는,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도 동시에 해준다. 그래서 갑경병을 술월 정화의 용으로 봅니다. 사주 보면 갑자을축 병인 정묘 무진. 술월 정화가 이렇게 사주가 토다하다. 토다하면 일간이 설기되고 매우 신약하게 되죠. 이렇게 신약하면 일단 소속에 의탁을 해야 되고요. 그런데 이 두 번째 대운에 갑목이 들어와서, 그러니까 공부하고 자기의 사회 진출을 꾀하는 이 두 번째 대운에 갑목이 들어와서 갑목이 인화를 해줍니다. 갑목이 인화를 해줘서 뭔가 자기 실력을 갖게 만들어준다. 갑자라고 하는 이 자수라고 하는 씨앗 기본적인 것, 인간의 정신의 기본적인 것, 아니면 자연과의 기본적인 것을 탐구하는 기운이 들어있을 때 인화해서 수학 교사가 되었는데, 운이 갑을병정 목생화로 계속 갔고요. 또 여기 병인정묘 전체적으로 40년 동안에 목생화로 사주의 병을 치료해주는 그러한 좋은 운을 살았다. 그리고 이게 끝나고 무진대운이 들어오면서 인화가 없고 또 일간을 돕는 병정화 비겁도 없고, 그래서 설기가 심하고, 그래서 이때 우울증 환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사주 원국에 저렇게 술월 정화가 인화하지 못하고 토다하면 운에 따라서 저렇게 심각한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이렇게 운이 가고 있는데, 술월 정화가 첫째 형인 갑목이 있다. 갑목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갑에 대해서 묘미라는 근도 가지고 있습니다. 묘미라는 근을 가진 갑목이 일간을 인화해서 그래서 자기의 실력을 만들었다. 그런데 경금이 없으니 공은 크지 않다. 공은 크지 않지만 자기 실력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묘미의 근을 둔 갑목이고, 또 요 두 번째 중요한 두 번째 대운에 병화가 왔습니다. 병화는 이 갑목을 더욱 보호하고 갑목을 더욱 유용한 그러한 재목으로 만들었다. 정화를 인화해주는 좋은 갑목으로 만들었다. 실력을 갖추고 그래서 방송국 PD가 됐습니다. 여기서 육신적인 것들을 보면 천간에서는 일단 갑목이 상관을 폐인했다. 그러니까 이 상관격이 상관 폐인했다고 하는 것은, 공적으로 인정받는 자격을 갖췄다는 얘기고요. 천간에서 이렇게 토극수라는 식신제사를 했다. 식신제사를 했다는 것도 역시 이거 역시 타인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그러한 자격을 갖춘다. 또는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안이 있다. 어려움을 해결하는 방안이 있다는 거고, 그렇지만 이 사주 일간 자체가 저게 일간이 근황한 정화는 아니기 때문에 자기 직업이 식신제살 직업은 아닙니다. 이것은 상관격의 상관 폐인 직업이다. 때는 천간에 편관에 대해서 편관을 제하는 식신이 있다고 하는 것은 뭔가 어려움을 해결할 방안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것은 편관과 편인, 살인상생하고 있습니다. 살인상생한다. 살인상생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편관 조직에서 뭔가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무 행정 조직이 아닌 그 외에 편관 조직에서 뭔가 감시하고 조사하고 전략을 세우고 하는 역할을 한다. 다른 게 또 있을까요? 그래서 어쨌든 상관패인과 식신제살과 살인상생과 또 상관과 편관 간의 관계는 이건 지금 술중 무토와 계수가 무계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관합살되어 있습니다. 상관합살한다고 하는 것은 살이라고 하는 어려움을 상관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꽤 거래, 협상의 방법으로 살을 해결한다. 그러니까 상관합살도 매우 전술적인 거죠. 전술적인 거, 협상, 조정 능력을 갖춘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주 하나에 상관패인, 식신제살, 살인상생, 상관합살 이러한 육신적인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다. 이 사주도 토다한 것이 큰 병인데 병화 대운의 갑목으로 인하한 것이 매우 큰 자기 학습 능력을 갖추게 하고 자기 스스로 자기 어려움을 개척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다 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